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유월 일일 이제 선거가 있는 날인데요. 어, 저도 오늘 투표를 하고 또 출근을 해서 예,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좀 괜찮은 차가 또 들어와가지고 바로 촬영을 하고 있고요. 어, 투표하신 분들도 계시고 뭐 오늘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뭐 휴일이니까 예, 잘 쉬시면서 뭐 체력 보충하시고 힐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선보일 차량은 제가 뭐 매 영상마다 말씀을 드리지만 요즘 기름값이 너무 올라가서 엘피지 차와 하이브리드 차가 들어옴과 동시에 바로 회전이 되는 그런 이제 현상이 계속 발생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만큼 이제 엘피지 차와 하이브리드 차가 귀한 지금 시점인데요. 오늘 이 차량 따끈따끈한 예, 차량입니다. 어제 어, 오월 삼십일일 날 들어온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 엘피지 연료를 사용하고 있는 엘에프 소나타 차량입니다. 어, 엘피아이의 지금 모던 등급인데요. 이 친구는 지금 이제 렌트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장애인용 모던과 렌트의 모던의 등급은 조금 차이가 있어요. 옵션이 조금 더 빠지는데요. 대신에 이제 가격 차이도 꽤 나요. 거의 한 백만 원 가까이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옵션은 좀 빠지지만 좀 저렴하게 엘피지 차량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 차량 보셔도 될 것 같다 말씀을 드리고요. 스펙 설명드리자면 이천십사 년에 최초 등록된 이천십오 년 모델로 주행거리 약 십이만 킬로미터입니다. 용도 이력 있고요. 사고는 단순 무사고, 지금 운전석하고 휀더만 예, 교체 하나 됐습니다. 그래서 뼈대나 프레임 건든 부분 없고요. 주행상에 전혀 지장을 받는 부분에 대한 사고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도 저희가 어, 이제 보유하고 있는 매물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 어, 가격 저렴하게 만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수수료 뺀, 예, 수수료 받지 않는 금액 천오십만 원에 만나실 수가 있고요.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동급 어, 라인에서 렌트력 없고 이런 차들은 뭐 천이백, 천백오십에서 이렇게 점점 올라가요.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엘피지 차가 귀하다는 거거든요. 근데 엘에프 소나타에서도 천만 원대 초반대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딱 생각을 해보셨을 때 어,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 시트 보시면 어, 깨끗해요. 거의 사용감이 없다라고 해도 어, 믿을 만한 정도의 지금 상태인데, 아, 여기 옆 라인만 조금 좀 요만큼 찢어져 있는데 이게 이제 접혀가지고 여기가 좀 데미지를 입은 것 같아요. 이거는 뭐 복원을 저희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옆 라인은 저희가 복원을 해드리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뭐 딱히 건들 부분은 없습니다. 참고해 주시고 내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지금 엔진 상태 굉장히 좋고요. 정숙한 상태 그 자체입니다. 조용하고 떨림 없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지금 매립을 해 놓으셨네요. 원래는 지금 내비가 없는 모델 같은데요. 싸제로 지금 내비 심어 놓으셨고 아이나비 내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후방 카메라도 깨끗이 잘 나오고요. 미션도 크게 튕기거나 출-, 울컥거림, 꿀렁거림 없고요. 깔끔하네요. 그리고 이제 렌트 쪽이라 옵션이 좀 없다는 걸 말씀드렸는데 정말 단촐하긴 해요. 좀 수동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열선 시트가 빠져 있어요. 이게 이제 뭐 장애인용과의 차이는 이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얘는 열선 시트가 없네요. 아, 이게 좀 아쉽긴 한데, 근데 이제 다행인 건 또 이제 싸제로 심을 수 있는 조건이 되기 때문에 어, 싸제로 열선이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소개시켜 드려서 싼 가격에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보시면 이제 블루투스가 돼요. 그나마 다행인 게 블루투스가 가능하기 때문에 핸즈프리 기능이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윈도우 스위치 이상 없고요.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문제 없습니다. 좀 뭐 제가 봤을 때는 흡연이나 이런 것도 안 한 것 같아요. 천장 깨끗하고요. 어, 제가 비흡연자라 냄새에 좀 민감한데 뭐 흡연 냄새도 안 나는 것 같고, 차량 상태는 깔끔합니다. 청결하고요. 아마 렌트카였다라는 생각이 안 들 정도로 굉장히 지금 깔끔한 내부 청결도입니다. 자, 뒤로 한번 가볼게요. 자, 지금 뒷시트도 마찬가지로 사용감이 많이 없어요. 지금 깨끗 그 자체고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는 준신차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너무 지금 깔끔한 상태여서 직접 보시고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트렁크 볼게요. 자, 트렁크도 보시면 깨끗 그 자체입니다. 근데 하지만 이제 아쉬운 게 바로 적재 공간이겠죠. 엘피지, 엘피지 가스통이 이제 있기 때문에 어, 적재 공간에 조금 좀 이제 불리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제 연비적인 측면에서 또 괜찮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이제 리페어 키트 들어가 있고요. 스페어 타이어는 요즘 이제 안 나오는 추세라서 리페어 키트이 들어가 있네요. 뒤쪽에 사고 흔적이나 뭐 침수 흔적, 곰팡이 썰거나 이런 부분 없으니까요. 걱정 마시고요. 차량 구경하러 오세요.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선보인 차량, 요즘 핫하고 핫하고 귀하고 귀한, 네, 바로 엘피지 차량 가지고 와봤는데요. 정말 가격대가 계속 좀 올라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그런데 저희는 이 가격 올라가는 거에 대한 어떤 이런 좀, 좀 억제를 하기 위해 저희 상사 매물을 좀 촬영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가장 누른 가격으로, 최소한의 가격으로 만나실 수 있고요. 또한 수수료까지 안 받는다는 거, 예, 참고해 주시면 아마 가격적인 이제 비교를 해봤을 때 아마 저희 매물이 좀 저렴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제가 봤을 때는 중고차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사도 이 가격이랑 똑같은 금액으로 사는 거거든요. 어쨌든 그 부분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할 건데요. 아, 그리고 중고차는 가격이 다가 아닙니다. 상태가 괜찮아야 그게 성립이 되는 거잖아요.
예, 상태가 안 좋은데 가격만 싸다고 해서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이 발생될 수 있으니 제가 봤을 때는 어, 상태도 굉장히 중요하다. 아니다, 상태가 먼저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 차량은 어쨌든 가격도 저렴하면서 상태까지 괜찮은 아주 일 등 중고차라고 생각이 들고요. 거기에 요즘 트렌드에 맞는 고유가 시대에 방어가 되는 엘피지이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도 생각해 봤을 때 메리트가 있는 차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에 안녕마이카 골드 대표번호 나와 있으니까 연락 주시고요. 할부 대차 가능합니다. 문의사항 있으면 연락 주세요. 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보다 더 차, 좋은 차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하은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